국제식량농업기구에서도 곤충을 미래식량으로 꼽았는데요. 이천이십 년이면 절대적으로 식량이 부족해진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곤충 박사로 통하는 이삼구 박사는 그중에서도 귀뚜라미에 주목했다고 하네요.
자, 이게 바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우리 미래 인류를 구원해줄 고단백질의 아, 귀뚜라미 식량입니다.
육 년 전부터 곤충 시식회를 열어왔다는 곤충 박사. 글쎄요, 귀뚜라미에 왜 이렇게까지 매달리는 걸까요?
아, 이제 아직 삼십 대는 안 그러는데 사십 대는 사십 대만 딱 돼도 일쯤 되는 거 아니죠? 어, 어, 상관없어. <laughs> 피부에 좋다고 하면 그래, 여자들이 아주 좋아해, 이것을. 남자분들, 어? 정력이 좋다고 하니까 그냥 막 달라들어, 벌떼같이.
제가 뭐 정력에 좋다니까 막 달려가는 건 아니니 오해 말아주세요. 곤충 농장의 황규민 씨를 따라갔습니다. 아, 곤충의 맛은 과연 어떨까?